안녕하세요, 찬쌤입니다.
찬티비.
오늘은 저 머리하는 찬쌤이 다른 미용실을 한번 가보려고 그러는데요. 오늘 가볼 미용실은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미용실, 또 한국을 넘어 세계에서 제일 큰, 아니야, <laughs> 아시아에서 제일 큰 규모를 자랑하는 여기 뷰티클러스터 아이디 이 안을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Go go!
머리하는 찬쌤. 머리하는 찬쌤.
네.
왜 피해요? 됐어, 준비됐어. 아, 지금 시술 중간에 여기 제 머리를 담당해 주시는 혜성쌤을 잠깐 인터뷰를 모셨는데요. 제가 여기 오는데 길을 조금 잃어갖고 오는데 되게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혜성쌤한테 인터뷰 한번 부탁을 드렸는데 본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머리 잘하는 미용사 혜성쌤입니다. 힘들게 오셨다고 하셔서 머리 오늘 예쁘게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조금 이따가 이제 스타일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오늘 멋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
제가 여기 이따가 이 매장 한 바퀴 돌면서 영상도 찍을 건데 여기 일하고 계시는 혜성쌤이 매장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 최대 규모 1000평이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안쪽에 성형외과, 네일샵, 피부과 다 위치해 있고, 오셔서 머리도 받고 손도 케어 받으시고 피부 관리도 받으실 수 있는 아시아 최대 규모입니다. 최고 뷰티 클러스터에서 아시아 최고의 스타일을 잠시 후에 기대해 주세요.
선생님 너무 어색하신데요? <laughs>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 주세요.
오. 우와.